안녕하세요. 돼지경마입니다. 칠월 십삼일 일요경마 예상할게요. 서울 일경주입니다. 혼합 사군 경주고요. 어, 경마에서는 그 일 번 마필 세영이를 머리로 잡아놨는데 혼합경주입니다. 혼합경주 천 미터 레이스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 일 번 스마일데이. 이름이 상당히 괜찮고 게이트도 상당히 좋은데 부담 중량이 약간 부담이 되네요. 일 번 스마일데이. 머리마필로 잡아놨습니다. 뭐 세영이가 탔으니까 이 정도면 머리로 충분히 봐줘야지 될 그런 건덕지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저희는 얘를 머리로 보는 것보다는 배당을 한번 노려보고 싶네요. 일경주. 여기 보시면 남삼, 남삼, 북이, 뭐 북방부, 남방부 해가지고 세 살, 두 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큰 뭐 여기다가 의미를 둘 필요는 별로 없는 것 같고요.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 일 번 스마일데이. 문병기 마방에서 두 마리가 출전했는데 세영이하고 이혁이를 둘을 태워가지고 나왔다. 섭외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조합인데 승부 의지가 상당히 있어 보이는 그런 기수들을 기승을 했네요. 근데 쌍으로는 약간 좀 불안해 보입니다. 이 번 명맨. 도전 의지가 충분히 있고 도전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마필이다. 조교가 상당히 좋습니다. 삼 번 마이던. 보여준 게 없죠. 능검을 치르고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조교는 상당히 좋다. 조교는 상당히 좋다. 사 번 나로마스타. 다 몸무게가 삼 점 오 킬로그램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다 부담 중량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나이도 있고 뭐 암놈 순놈 뭐 이런 걸 따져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은 것 같은데 너무 여기에 연연할 필요는 없고요. 신마 레이스이기 때문에 나로마스타 충분히 쏠 수 있는 마필이다. 오 번 크레이지 스타. 이름이 또라이야 뭐야 이거. 약간 좀 근데 보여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자신을 못하겠습니다. 상당히 찝찝한 마필 중에 하나입니다. 크레이지 스타. 육 번 왓소이다. 이름은 참 멋있습니다. 정혜, 정화백 조교사라고 요번에 그 처음 조교사가 된 신인 조교사인데 이런 신인 조교사들은 사실 모릅니다. 제가.
패턴을 몇 달은 지내야지 압니다. 이 정하백이란 누군지도 몰라요. 이런 조교사들은 새로 나온 조교사인데 지난번에 뭐 두 번 만에 한번 그 이 착을 한번 들어왔긴 했는데요. 요번에 또 도전 의지가 있는데 이건 좀 한번 건너뛰어야지 될 것 같다. 팔 번 시드니 영웅. 저는 얘를 머리로 보고 싶네요. 시드니 영웅. 걸음이 상당히 좋다. 일 번이 바람을 잡지만은 시드니 영웅을 더 머리로 보고 싶다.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어, 팔 번을 머리로 놓고 팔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들어가고 싶다. 팔 번을 더 보고 싶네요. 일 번이냐 팔 번이냐 그 싸움으로 보여집니다. 어, 자꾸 말씀드리지만은 문자 신청은 일팔일일 이칠팔구 가장 중요하죠. 일팔일일 이칠팔구 일일 이만 원, 금토일 오만 원입니다. 문자 신청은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정리를 살짝 해보겠습니다. 돼지 경마왕에서 돼지 경마에서 그 제공해 주는 요 내용을 보시면 하루 전에 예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 한 경주뿐이 안 하고 있는데요. 하루 전 예상은 제가 한 경주뿐이 안 합니다. 한 경주뿐이 안 하는데 현장에서 많이 내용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바뀌어요. 현장에서 바뀌는 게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 한 경주만 예상을 하거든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몇 경주를 더 할 수도 있겠지만 하루 전 예상과 현장에서 예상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 경주만 요 정도다 그렇게만 예상을 하는 거니까 이해하시기 바라겠고요. 아, 문자 콜센터는 일팔일일 이칠팔구 팔 번 놓고 추열이 놓고 사는 게 좀 더 배당도 좋아 보이고 말도 더 세 보입니다. 팔 번 놓고 삼 번, 일 번, 이 번, 사 번. 문자 콜센터는 일팔일일 이칠팔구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 일 일 이만 원, 금토일 삼 일 오만 원입니다. 팔 번 추열이 쌍도 가능하고 상대가 약해가지고 뭐 이 착 정도는 충분해 보인다. 일 번 문세영이 능력 충분한 도전 세력이다. 이 착 삼 착 노릴 세력이다. 복승식 정도 보고 있고요. 팔 번 추열을 더 보고 싶다. 팔 번. 팔 번 놓고 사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이 구 번은 이건 에라입니다. 잘못 들어갔어요. 고배당 이 번 씨씨 배당을 노릴 마필이고요. 일 번 세영이도 잘 만들어놨는데 걸음발은 팔이 좀 더 좋아 보이네요. 팔 번, 일 번, 사 번. 마방에서 공들인 마필. 팔 번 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놓고 삼 번, 팔 번, 사 번, 이 번. 뭐 그 정도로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자 신청은 일팔일이 이칠팔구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제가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 일 일 이만 원, 금토일 삼 일 오만 원 문자 신청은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실시간 돼지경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